사 번의 김승택 선수, 사 번 김승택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가 없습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, 일 번 반혜진, 그리고 안쪽에 삼 번 박준현 선수가 나왔습니다. 일 번과 삼 번 뒤쪽에 이 번 김재윤, 이어서 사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이 그 뒤쪽에서 경주를 펼쳐갑니다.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하고 있는 여섯 명의 선수들, 일 번 반혜진 선수 뒤쪽 삼 번의 박준현 선수, 그리고 이 번 김재윤 선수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이 번 뒤쪽으로 사 번, 사 번의 김승택 선수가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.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일 번의 반혜진, 일 번의 반혜진 선수가 이제 턴마크를 통과하고 뒤쪽에 삼 번, 이 번 순으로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그리고 사 번의 김승택 선수가 부지런히 쫓지만 여전히 이 번의 김재윤 선수가 대열 세 번째 위치를 차, 차리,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일 번의 반혜진 선수가 삼 번의 박준현 선수와의 격차를 조금 많이 벌려놨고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고 있는 일 번 반혜진 선수입니다. 일 번과 삼 번, 이 번 대열에 큰 변화가 없습니다. 그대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한 일 번, 삼 번, 이 번 순입니다. 일 번의 반혜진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, 뒤쪽 삼 번 박준현, 이어서 이 번 김재윤, 뒤쪽으로 사 번, 육 번, 마지막 오 번 결승선 통과 제일 경주. 김영민, 그리고 바깥쪽은 오 번 김태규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, 이 번의 이용세, 바깥쪽 일 번 김영민, 일 번과 이 번, 이 번과 일 번이 앞으로 나왔고 뒤쪽 오 번 김태규 선수가 따라가는 상황. 이어서 삼 번의 박설이, 사 번 김경일, 그리고 육 번의 윤영근 선수가 뒤쪽에서 경주를 풀어갑니다. 이 턴 마크 통과하고 있는 여섯 명의 선수들 일 번과 이 번, 이 번과 일 번, 이 번의 이용세 선수가 앞서 나가고 이 번, 일 번, 그리고 오 번 순으로 여전히 대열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이용세 선수가 일 번의 김영민 선수보다 조금 앞서고 있는 상황. 과연 이 앞서고 있는 상황을 끝까지 지킬 수 있을지 일단 일 턴 마크를 다시 돕니다. 이 번, 일 번, 오 번, 그리고 삼 번, 사 번, 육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이 번 이용세 선수, 어제 경주에서 조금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던 이번에 이용세 선수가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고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마지막 턴마크 지나고 있는 이 번 이용세, 이 번 뒤쪽으로 일 번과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, 그리고 삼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, 그리고 삼 번, 사 번, 육 번입니다. 이 번, 일 번, 오 번이 결승선을 통과했고 삼 번, 사 번, 육 번 결승선 통과 제이 경주였습니다. 오 번 길현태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여섯 명의 선수들이 이제 일 턴 마크를 돕니다. 바깥쪽으로 일 번 유해강, 일 번의 유해강, 아 이번에 송유범이 멈춥니다. 이번에 송유범 선수가 속도가 멈췄고 일 번 뒤쪽으로 오 번 그리고 사 번이 따라갑니다. 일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 그리고 뒤쪽에 이 번 순으로 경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, 일 번 유해강 뒤쪽에 오 번 길현태, 바깥쪽으로 사 번, 안쪽에 삼 번입니다. 일 번의 유해강 선수가 현재 선두인 가운데 오 번과 사 번, 사 번과 오 번의 이, 삼 위 접전 속 삼 번 이흥석 선수와 육 번 장수영 선수가 삼 위권을 쫓아가고 있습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다시 통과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 흐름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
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 순입니다. 어제 경주에서도 삼 착 입상 기록이 있는 일 번의 유해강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마지막 턴마크 지나고 있는 일 번 유해강, 뒤쪽으로 오 번과 사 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대열에 크게 변화는 없었습니다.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의 유해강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, 뒤쪽 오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, 마지막 이 번 결승선 통과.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습니다. 오 번의 김창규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가운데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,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여섯 명의 선수들 일 턴 마크를 통과했습니다. 일 턴 마크 통과하면서 사 번의 정경호가 앞으로 나왔고 일 번, 이 번, 오 번 그리고 삼 번, 육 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사 번 정경호, 사 번의 정경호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가운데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, 과연 이 턴 마크 지나면서 바깥쪽으로 밀려나 사 번 앞쪽으로 이 번 이주영 선수가 등장합니다. 이번에 이주영 선수가 이 턴 돌면서 선두로 나서기 시작. 이 번, 사 번 바깥쪽으로 일 번 그리고 오 번이 따라가는 상황이 됐습니다. 이번에 이주영 선수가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과연 이 자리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, 이제 턴마크를 다시 통과, 이 번, 사 번, 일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일 번 뒤쪽에는 오 번의 김창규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 뒤쪽으로 삼 번, 육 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이주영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이 번 뒤쪽에 사 번 그리고 일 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했습니다. 이 번 이주영, 이번에 이주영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, 사 번 그리고 오 번과 일 번의 접전입니다. 이어서 삼 번, 육 번 결승선 통과한 제사 경주였습니다. 이번에 고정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육 번, 육 번의 김흥선 선수가 플라잉을 범합니다. 육 번의 김흥선 선수가 플라잉을 범하면서 다섯 명의 선수, 다섯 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치겠습니다. 육 번의 김흥선 선수가 플라잉을 범했습니다. 뒤쪽으로 삼 번 여민정, 이어서 이 번 고정환 선수가 그 뒤쪽입니다. 사 번, 삼 번, 이 번, 사 번의 정민수 결승선 통과, 삼 번, 이 번 그리고 뒤쪽 일 번, 오 번 결승선 통과한 제오 경주였습니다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턴 마크 통과. 일 턴 마크는 이 번 심상철이 가장 먼저 앞으로 나갑니다. 이 번 뒤쪽으로 삼 번의 손근성, 그리고 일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이 그 뒤쪽에서 경주를 풀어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심상철 선수가 선두인 가운데 뒤쪽 삼 번 손근성, 그리고 삼 위권 싸움은 끝까지 알 수 없는 경주가 됐습니다. 이제 턴 마크를 통과. 이 턴 마크 지나면서 여전히 이 번의 심상철, 그리고 뒤쪽은 삼 번 손근성, 그리고 일 번 송유석 선수가 대열 세 번째, 오 번의 김동경 선수가 쫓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. 이번에 심상철 선수가 어느덧 가장 먼저 일 턴 마크를 돌고 있고 뒤쪽에 삼 번 그리고 오 번과 일 번에 약간의 충돌이 있었습니다. 현재 이 번, 삼 번 그리고 오 번의 김동경, 오 번의 김동경 선수가 대열 세 번째가 됐고 사 번의 이지훈 선수가 속도를 내면서 안쪽을 파고 들어갑니다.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는 여섯 명의 선수들 이 번, 삼 번 뒤쪽으로 삼 위권 순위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변동이 있는 상황입니다. 이번에 심상철 선수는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여서 삼 번 그리고 오 번, 일 번, 사 번의 접전, 마지막 육 번 결승선 통과 제육 경주였습니다.
나갑니다. 여섯 명의 선수들의 스타트는 문제가 없었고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턴 마크 통과. 일 번 김채연이 앞으로 속도 날려 속도 살려 나갑니다. 일 번의 김채연 선수 뒤쪽에 오 번의 김현덕, 그리고 뒤쪽으로 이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 순으로 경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번 김채현, 일 번의 김채연 선수가 선두인 가운데 이제 이 턴 마크, 이 턴 마크를 통과. 일 번 김채연 선수 뒤쪽에 오 번 김현덕, 그리고 바깥쪽으로 이 번, 안쪽으로 삼 번이 앞쪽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. 일 번, 삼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 뒤쪽으로 삼 번, 오 번, 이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이, 삼 위권 싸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제 턴마크를 통과. 과연 순위가 어떻게 지, 될지. 일 번 뒤쪽으로 오 번의 김현덕 선수가 아직 대열 두 번째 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으로 이번에 박종덕입니다. 오 번과 이 번 그리고 삼 번의 조규태 선수는 뒤로 조금 물러난 상황. 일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오 번과 이 번, 이 번과 오 번의 마지막 접전이 펼쳐질 듯 보입니다. 마지막 턴마크를 지납니다. 일 번 뒤쪽으로, 아! 여기서 두 선수가 미끄러졌습니다. 오 번 김현덕 이번에 김채연 통과.
야, 정말 다들 열심히들 산다. 정말 열심히들 살아.
일단은 삼 번과 이 번이 결승선 통과, 그리고 육 번, 사 번 결승. 초반 앞서 나가는 선수 안쪽에 일 번, 바깥쪽에 육 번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. 이제 일 턴 마크 통과. 안쪽에 이 번 김선우, 바깥쪽으로 일 번 박민영 선수입니다. 일 번과 이 번, 이 번과 일 번, 일 번에 박민영 선수가 앞서 나가고 뒤쪽으로 바깥쪽 사 번 반혜진, 그리고 삼 번, 오 번, 육 번이 그 뒤쪽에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. 이제 이 턴 마크 지나는 여섯 명의 선수들, 일 번의 박민영 선수 안쪽으로 이 번, 이 번의 김선웅 선수, 일 번과 이 번의 접전 속에 기회 엿보는 사 번 반혜진까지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뒤쪽으로 삼 번, 오 번, 육 번이 따라가고 있는 상황. 이제 일 턴 마크 다시 통과합니다. 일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사 번 대열 그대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일 번의 박민영 선수는 어제 경주에서 조금 아쉽게 육 창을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오늘 이 팔 경주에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무난하게 지난다면 결승선을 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사 번 대열에 크게 변화가 없었습니다. 일 번 박민영, 일 번의 박민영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. 뒤쪽 이 번과 사 번 그리고 삼 번, 오 번, 육 번 결승선 통과. 제팔 경 박민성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. 이제 일 턴 마크 어떤 선수가 먼저 지날 것인지, 이번에 박민성 선수가 안쪽 바깥쪽에 일 번 조승민입니다. 일 번과 이 번, 이 번과 일 번의 접전 속에 뒤쪽에 삼 번 김왕서가 따라가고 이어서 육 번, 사 번, 오 번이 뒤쪽에서 경주를 풀어갑니다. 이 번 박민성 선수가 먼저 이 턴 마크를 지나고 바깥쪽에서 크게 돌아나섭니다. 이 번과 일 번 그리고 뒤쪽 삼 번의 김왕서 선수, 안쪽으로 육 번의 구현구 선수가 삼 번의 김왕서 선수의 움직임을 보고 바깥쪽으로 움직임 가져갑니다.
선두는 여전히 이번에 박민성, 이번에 박민성 선수가 턴마크를 통과, 뒤쪽에 일 번 조승민 선수가 여전히 따라가고 뒤쪽으로 삼 번 기광서 선수, 뒤쪽 육 번, 사 번, 오 번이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번에 박민성 선수의 앞서 나가고 있는 경주, 그리고 뒤쪽 일 번 조승민, 이번에 박민성 선수가 초반 스타트부터 분위기를 계속 잡고 마지막 턴마크까지 선두로 나서면서 이제 결승선을 앞두고 있습니다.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번에 박민성 선수가 결승선 통과, 일 번 그리고 삼 번, 육 번, 사 번과 마지막 오 번까지 결승선 통과. 제구경 아, 스타트는 안쪽 일 번, 바깥쪽에 오 번 김민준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이면서 여섯 명의 선수들이 이제 일 턴 마크를 돌 때, 아, 여기서 약간의 충돌이 있으면서 경기가 어렵게 된 선수들이 있습니다. 세 명의 선수가 지금 경기가 어려운 상황. 이 번, 일 번, 삼 번의 선수가 경주를 펼치고 있고 지금 사 번 일 번의 김종목 선수와 삼 번 황만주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고 있습니다. 이 번 김태규, 그리고 뒤쪽으로 일 번 김종목, 이어서 삼 번 황만주 선수가 결승선 통과한 제십 경 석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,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가 문제가 없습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턴 마크 통과, 이 번의 김한석, 그리고 안쪽으로 육 번의 김보경입니다. 이 번과 육 번이 앞으로 나갔고 뒤쪽으로 삼 번, 오 번, 이어서 사 번, 일 번이 그 뒤쪽입니다. 이 번 김완석 선수, 이번에 김완석 선수가 선두인 가운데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이 턴 마크를 통과, 이 번 뒤쪽에 다섯 명의 선수들이 이 턴 마크를 지나고 있습니다. 이 번의 김완석 선수 뒤쪽으로 육 번의 김보경, 바깥쪽 삼 번 김창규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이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의 흐름 속에 뒤쪽 오 번, 일 번, 사 번 순으로 이제 턴마크를 다시 통과하고 있는 여섯 명의 선수들, 이 번, 육 번 그리고 안쪽으로 삼 번의 김창규 선수가 격차를 조금씩 조금씩 좁혀가고 있습니다. 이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 바깥쪽으로 움직임 가져가는 삼 번의 김창규, 이제 마지막 턴마크 승부 과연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. 이 번, 육 번, 삼 번 그대로 올라갑니다. 이번에 김한석 선수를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, 이어서 육 번, 삼 번과 오 번 그리고 일 번, 사 번 결승선 통과 제십이 경주였습니다. 삼 번의 박진서 선수, 삼 번의 박진서 선수가 앞서 나가고 여섯 명의 선수들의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. 그리고 삼 번의 박진서 초반 스타트 그대로 살려나가면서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삼 번의 박진서, 삼 번의 박진서 선수가 이제 이 턴 마크를 돕니다. 이 턴 마크 통과하고 있는 삼 번의 박진서, 그리고 뒤쪽으로 일 번 이수빈, 그리고 안쪽에 오 번 이용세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삼 번, 오 번, 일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
오 번 안쪽으로 이번에 김동민 선수, 이번에 김동민 선수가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. 안쪽 자리 차지한 이번에 김동민 선수가 과연 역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지. 삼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 순위 됐습니다. 이번에 김동민 선수가 안쪽 자리 잡으면서 뒤쪽에서 기회를 엿보다가 이제 두 번째까지 올라옵니다. 삼 번, 이 번, 일 번 뒤쪽으로 오 번, 사 번, 육 번 순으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겠습니다. 삼 번의 박진서, 삼 번의 박진서 뒤쪽 이 번 김동민, 이어서 오 번 이용세 선수까지. 삼 번의 박진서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, 뒤쪽 이 번 그리고 오 번과 일 번, 사 번, 육 번 결승선 통과 십이 경주였습니다. 일 번 김흥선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였습니다. 이제 일 턴 마크 통과합니다. 일 턴 마크 통과, 역시 일 코스에서 매우 강한 일 번의 김흥선이 앞으로 나갑니다. 일 번 뒤쪽에 이 번 구본선, 이어서 삼 번 정은민 선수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뒤쪽 사 번, 오 번, 육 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집니다. 이제 이 턴 마크 통과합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때 안쪽으로 사 번의 김재윤이 등장. 일 번, 이 번 그리고 사 번과 삼 번, 삼 번과 사 번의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집니다. 사 번의 김재윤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. 바깥쪽에 삼 번 정은민, 안쪽 사 번 김재윤입니다. 이제 턴마크를 통과. 일 번, 이 번 그리고 바깥쪽으로 삼 번, 삼 번의 정은민이 다시 앞서기 시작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삼 번 뒤쪽에 사 번 김재윤 선수, 뒤쪽 오 번 권일혁 선수입니다. 일 번의 김흥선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돕니다. 뒤쪽에 이 번과 그리고 삼 위권은 어떤 선수가 먼저 턴마크를 지날지. 일 번의 김흥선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, 뒤쪽 이 번 그리고 삼 번과 사 번의 접전, 오 번 마지막 육 번 결승선 통과 십삼 경주였습니다. 전두식 선수 그리고 바깥쪽 오 번 심상철 선수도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 없습니다. 이제 일 턴 마크 통과. 사 번, 사 번의 전두식 선수가 앞으로 나가고 바깥쪽에 삼 번 최진혁 선수입니다. 사 번과 삼 번 그리고 오 번과 이 번, 일 번, 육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사 번의 전두식, 바깥쪽에 삼 번의 최진혁, 이제 이 턴 마크 통과합니다. 사 번과 삼 번, 사 번, 삼 번 그리고 오 번 심상철 선수까지. 오 번 바깥쪽으로 이 번의 손지영 선수도 올라옵니다. 사 번, 삼 번 그리고 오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전두식 선수가 턴마크를 지나고 뒤쪽에 삼 번의 최진혁 선수 그리고 오 번 심상철 선수까지. 사 번, 삼 번, 오 번 아직까지 크게 대열의 변화가 없습니다. 하지만 사 번의 전두식 선수가 삼 번 최진혁 선수와의 격차를 조금 벌려놨습니다. 어제 경주에서는 조금 아쉬운 성적을 보였던 사 번 전두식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지났습니다. 뒤쪽에는 삼 번 그리고 오 번, 사 번, 삼 번, 오 번 대열에 크게 변화 없습니다. 사 번의 전두식 선수 결승선 통과, 뒤쪽 삼 번과 오 번 이어서 이 번, 일 번 마지막 육 번 결승선 통과 십사 경주였습니다.
어디선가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며 보이는 건 쓸쓸한 거리, 불어오는 바람뿐인데 바람결에 휘날리는 머리카락 쓸어 올리며 가던 걸음 멈추어서서 또 뒤를 돌아다보네. 어두운 밤 함께하던 젊은 소리가 허공에 흩어져가고 아침이 올 때까지 노래하자던 내 친구 어디로 갔나. 머물다 간 순간들 남겨진 너의 그 목소리 오월의 햇살 가득한 날 우리 마음 따스하리. 어두운 밤 함께하던 젊은 소리가 허공에 흩어져가고 아침이 올 때까지 노래하자던 내 친구 어디로 갔나. 머물다 간 순간들 남겨진 너의 그 목소리 오월의 햇살 가득한 날 우리 마음 따스하리. 머물다 간 순간들 남겨진 너의 그 목소리 오월의 햇살 가득한 날 우리 마음 따스하리.